안녕하세요. 위인의 명언입니다. 오늘은 몽골 제국의 제1대 칸인 칭기즈칸 테무친의 명언 준비했습니다. 칭기즈칸은 13세기 초반 모든 몽골 부족들을 통합하고 그들을 이끌어 중앙아시아, 러시아, 동유럽 등 광대한 영역을 정복하고 몽골 제국을 세웠습니다. 그의 명언 시작하겠습니다. 말을 타고 천하를 정복하는 것은 쉽지만 말을 타고 다스리는 것은 어렵다. 분노로 저지르는 행동은 실패할 수밖에 없는 행동이다. 전사로서의 가장 큰 기쁨은 적을 무찌르는 것이다. 한 개인의 위대함을 지위로 판단하지 말고 그 사람의 내공으로 판단하라. 두려우면 하지 말고 할 거면 두려워하지 말라. 당신은 검으로 정복할 수 있지만 진정한 정복은 성품으로 해야 한다. 평화롭게 살고 싶다면 전쟁을 준비해야 한다. 행복해지는 유일한 방법은 자신의 운명의 주인이 되는 것이다. 지도자는 강요가 아니라 모범을 보여야 한다. 현명한 사람은 물이 그것을 담고 있는 그릇에 따라 스스로 모양을 갖추듯이 상황에 적응해야 한다. 사람의 가치는 혈통이 아니라 지혜에 있다. 내가 성공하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다. 다른 모든 적들이 실패해야 한다. 무자비한 힘이 아닌 지혜로 다스리겠다. 성벽의 힘은 백성의 힘과 같다. 가난하다고 말하지 말라. 작은 나라에서 태어났다고 말하지 말라. 배울 게 없다고, 힘이 없다고 탓하지 마라. 너무 막막하다고, 그래서 포기해야겠다고 말하지 말라. 적은 밖에 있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있었다. 이상 칭기즈칸 테무친의 명언이었습니다. 내용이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